이마필러, 애굣살필러, 입술필러 하러 가는 중입니다. 저는 중고등학생 때부터 지금 성인 될 때까지 계속 십 년 넘도록 앞머리가 있었는데요. 앞머리를 내렸던 이유는 일단 큰 얼굴을 가리기 위해서, 그리고 안 예쁜 이마를 가리기 위해서, 그리고 그냥 앞머리 내린 게 이뻐서, 그리고 얼태기가 와서 지금 필러를 맞으러 왔습니다. 마취크림 바른 상태고요. 전 마취크림만 바르는 줄 알았는데 엉덩이에 주사도 맞았고요. 그리고 이마 부분 마취, 부분 신경 마취인가 그것도 맞았습니다. 마취크림은 셀프로 지웠고요. 마지막으로 제 얼굴을 한 번 더 체크해줍니다. 맞고 나서 바로 택시 타고 집에 가는데 진짜 이마 너무 아프더라고요. 정확히 말하자면 아프다기보다는 이제 마취를 해서 그렇게까지 아프진 않았어요. 근데 너무 그 소리와 분위기와 이제 처음 맞아보니까 얼만큼 아픈지 모르니까 너무 무서웠습니다.
정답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루미예요.
음이에요.
집에 와서 약을 먹었고요. 좀 시간 지나니까 좀 붓더라고요. 이건 바로 다음날 화장하고 나온 모습입니다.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인스타 부메랑도 한컷 찍어줬고요. 이거는 제일 최근인 오늘 모습입니다.